또 깨내도. 으쌰. 에헤. 감시. 예. 아따. 감사합니다. 아, 경단에 역시.
아, 그 경단 하시는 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한 삼십이 다 되겠는데. 해볼게요. 삼십삼, 이삼 되겠네요. 삼십이, 삼. 나중에 더 있어, 얘가. 예. 와, 이거는 좀 작다, 아까보다. 얘 좀 작네. 몇 번 입질이 들어오던데. 그러니까. 그러구라, 그러구라. 안녕하세요. 예. 경단 낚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통영로기입니다. 자, 요즘, 아, 거제도 그렇고 통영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어, 고등어, 치어, 손바닥만한 사이즈 그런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노리는 감성돔 낚시, 그러니까 감성돔을 그 노릴 때는 아주 안 좋은 조건입니다. 그 속도도 빨, 빠르고 그리고 개체수도 많아서 낚시 힘들거든요. 이때는 아, 밑밥도 좀 단단하게 조금 뭉쳐주는 게 좋고요. 미끼를 좀 단단한 거 써주면 좋습니다. 고등어나 전갱이 새끼들이 못 먹는 경단이나 게 종류를 쓰면 좋거든요. 오늘은 경단 낚시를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일 호 구멍찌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경단을 미끼로 쓸 거라서 잔존 부력이 조금 남겨둬야 됩니다. 잔존 부력을 한 이 비 정도 남겨둬야 돼요. 경단 무게가 삼 호 바늘을 좀 감출 수 있을 만큼 되면 지원이나 그러면 B 정도 무게가 되거든요. 그리고 딱딱한 미끼는 그 씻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너무 예민한 것보다 약간 잔존 부력을 내주는 게 예실이나 씻는 과정까지 찌에 나타납니다.
경단을 씻고 있을 때 찌가 이시로 깜빡깜빡깜빡 살짝 한 일, 이 센티미터 들어갔다가 올라왔다가 이런 과정이 있거든요. 딱딱한 미끼 쓰면 그래요. 그래서 너무 예민하게 하는 것보다는 잔존 무력을 미끼 달고도 한 B 정도에서 지원 정도 남겨두는 게 좋아요. 자, 경단을 저번에 쓰던 것부터 쓸게요. 경단 색깔은 보통 보면 밝습니다. 물 밑에 바닷가를 노린 때는 좀 환한 미끼, 환한 밑밥이 좀 좋거든요. 옥수수부터 한번 써볼게요. 지금 밑밥을 몇 주걱 붙여보니까 고등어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밑밥이 전혀 안 내려갈 정도로 많거든요. 웬만큼 딱딱하게 해도 고등어가 입으로 쪼으기 때문에 밑밥을, 하, 밑밥 효과를 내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렇지만 양식장처럼 이게 먹는 소리만 들어도 집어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암맥이나 이런 기타 그 곡물도 바닥에 조금 내려가기 때문에 일단은 암만 고등어가 많아도 조금 뿌려 주시는 게 좋, 좋습니다. 자, 미끼는 이런 식으로 그 목줄 있는 데 있죠. 바늘 귀 있는 데, 이런 데를 좀 잘 감싸주는 게 좀 덜 빠집니다. 바늘보다 약간 크게 해가지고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또 장점이 바닥을 살짝 대어도 미끌림이 조금 잘 없어요. 이게 이제 바늘이 아예 감춰지니까. 일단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빠른 챔질은 또 미끌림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개미끼도 마찬가지죠. 챔질 타이밍을 조금 늦게 잡아야 돼요. 와, 생각보다 빠르다, 조류가. 아, 지금 망상어도 많고 고등어도 많고 막 잡아 천국이네, 천국. 크릴 쓰면은 채비가 가라앉기 전에, 채비 정렬되기 전에 벌써 물고 달아나죠. 크릴 잠시 써봤는데 고등어가 판을 칩니다. 와, 이 날라가겠는데 너무 붑니다. 와, 시원하고 좋긴 좋은데, 아, 고등어들이요. 고등어들이 한 번씩 타기도 탑니다. 경단을 이렇게 베고 보면 복어입니다. 복어. 복어도 같이 있네요, 밑에. 야, 크릴 쓰면 바로바로 온다.
역시 크릴은 안 돼. 크릴은 답이 없어. 야, 한 마리 왔습니다. 오, 아따, 오랜만에 온다. 감시다. 아, 드롭봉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으쌰으쌰으쌰. 으쌰으쌰으쌰. 으쌰으쌰. 자, 경단으로 한 마리 왔습니다. <laughs> 자, 경단에 감시. 어. 고등어인가 뭔가 자꾸 건드는데 한 세 번 건드렸어요. 자, 뭔가 입질 오는데요. 한번 채볼게요. 자, 또 왔습니다. 우와샤. 연타 옵니다. 야, 이건 아까보다 좀 크다. 우샤. 자, 이것도 드롭봉. 으쌰으쌰으쌰. 자, 연타 오네요. 고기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감시. <laughs> 고기가 몇 마리 들어왔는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두 마리 잡았습니다. 뭐가 건들고 있긴 건들고 있는데, 자, 와, 마지막에 팍 들어가네. 자, 우, 자, 연타 세 마리째입니다. 야, 깜빡깜빡 하다가 참돔질처럼 막 확 들어가네요. 으쌰으쌰으쌰. 자, 경단으로 두 마리수 돼요. 자, 세 번째 연속 일 타이피, 일 타이피, 일 타이피.
먹을 게 많네. 강아지도 우리 좋아하거든요.
예. 예?
강아지도 삶아주면 좋아하고, 우리도, 우리는 구워서 먹.
아, 예. 이거 할 때 흘렁흘렁 하거든요.
예, 예, 예.
요거를 한번 꼬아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안 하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잘못하면 이게 빠져나가요, 위로. 자, 몇 마리까지 잡힐지 모르겠는데 일단 현재까지는 일 타 일 피로 올라옵니다. 입질도 시원합니다. 제 생각에는 금방은 내려갈 때 받아 먹은 것 같아요. 꿀꺽 삼킨 것 같아요.
똑같이 쓰는데.
예?
<laughs> 똑같이 밑밥 쓰는데.
미끼가 달라요.
미끼 뭡니까?
요게 경단이 있거든요.
아, 우리도 경단 만들어 놨는데.
이거,
그 만드신 거예요.
아, 요거 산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왔다. 감시 경단.
아,
야, 이거 쓰고 감시 들어올 때까지 조금 끈적하게 기다려야 돼.
그러네.
예, 그러면은 감시 잡아요. 경단은 좀 늦게 채줘야 돼. 그 씹어 먹, 씹어 먹다가 탁 걸리거든요. 그러면은 입질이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잠기거든요. 그때 채면은 빠지고 쑥 들어갈 때, 안 그러면 쭉 들어간 상태에서 안, 안 올라올 때 빨리 채면 안 돼, 이걸. 살살살살 건드는 녀석은 있는데 뽀고 같기도 하고요. 감성돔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계절에는 경단을 감성돔이 한번 건들면은 끝까지 떨어질 때까지, 다 먹을 때까지 건들거든요. 좀 끈질기게 하는데 보고나 전갱이 같은 경우는 몇 번 건들고 말아버립니다. 그 세 마리가 담갔습니다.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 물돌인갑다. 이제 공략 지점으로 바로 노려야 되겠습니다. 자, 입질 왔습니다. 오랜만에. 자, 또 왔습니다. 뭐냐? 우와싸, 또 왔다. 오랜만에. 자, 이것도 들어보. 으이샤샤샤샤샤. 자, 네 번째 감성돔. 어이구. 자, 네 번째 감성돔 왔습니다. 경단으로만 쓰고 있거든요, 지금. 크릴은 전혀 안 쓰고 있습니다. 응?
세 마리. 네 마리 금방, 금방 한 마리 잡았다.
네 마리? 사이즈는 좀 그래도.
어. 아이고, 가야겠다. 나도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섯 시인데 정리하고 나가면 맞을 것 같아요. 경단 낚시, 이게 잡어가 많을 때는 경단 낚시 한번 해보세요. 입질 오면은 일단은 대상어일 확률이 많아서 긴장감이 탁 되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초겨울 되기 전까지는 아마 잘 될 겁니다. 잡어 많을 때는 이만한 미끼 없어요.
아, 아, 아르헨티나.
자, 오늘도 경단 낚시하러 왔습니다. 아, 검증을 더 해봐야죠. 오늘 한 열두 시나 한 시까지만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날물만 보고 딱 철수할게요. 앞전 포인트에서는 경단되는 게 확실히 확인됐죠. 감시가 있어서 그래요. 여기에도 감시가 들어오면 물 것 같은데 안 들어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없는 고기를 잡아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미끼는 없습니다, 세상에. 오늘은 외항 쪽에 조류가 조금 있는 곳이라서 일 점 오 막대치 썼고요. 어, 잔존부력은 한 삼 비 정도 남겨놓았습니다. 그러니까 한 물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게? 예, 그렇게 해놨어요. 자, 맞바람이 보니까 조금 시원합니다. 요 수심은 가까이는 한 구 미터, 십 미터, 멀리는 십삼 미터 나오는데요. 한 턱 중간에 한 팔 미터권, 칠 미터, 팔 미터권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석축 언저리에. 근데 문제는 지금 날물인데 들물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는 날물이면은 그 입구에서 등대 쪽으로, 그러니까 끝쪽으로 가는데 원래. 자, 일단 잡어가 뭐 있는 것도 봅시다. 고등어는 있을 거예요 아마. 자, 밑밥이 한 일주국 들어가니까 고등어가 막 어마어마하네요. 망상어는 없고 오로지 고등어네.
뭐가 살 잠긴다. 올라오지 마라. 좋다. 그렇지. 감시다 이거. 백 퍼센트 감시야 이가. 감시야 이가 그래. 으쌰. 감시야 이가. 자, 으쌰 샤 샤 샤. 감시 한 마리 왔습니다. 자, 한 삼십삼, 사 되겠네요. 자, 경단으로. 야, 오늘 더워가지고 삼각대는 초반에 덥기 전에 좀 찍었고, 아, 자꾸 꺼지네요. 오늘 조가 지인분이랑 저랑 낚은 거. 일단은 장거 뱅에돔을 살려드렸고요. 제가 잡은 감성돔 한 마리, 뱅에돔 세 마리는 입질을 했습니다. 감시가 삼십삼, 뱅에가 한 이십칠, 이십오에서 이십칠 비슷한 사이즈거든요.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은 조류가 너무 안 가네. 조류가 지방향대로 안 가고 분명히 나와 있을 거야. 자, 음, 뭐냐? 어, 어, 아이고, 옆에서 나오네. 숨어 있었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 어? 일 번 타자 까미, 이 번 타자 누구? 어, 미남이. 삼 번 타자 까미 마이모. 응, 미남이도 마이모.